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의고사 삼십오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번 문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고르는 겁니다. 글의 전체적인 주제와 일관되지 않은 문장을 골라내는 문제입니다. 우리 삼십오 번 문제 들어가기 전에 예, 어, 살짝만 또 배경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중세시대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중세시대, Middle Age라고 하는데 바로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면서 동로마 제국이 멸망하는 십오 세기 후 혹은 신대륙이 발견되는 요 한 천년 기간의 시대가 바로 중세시대인데요. 중세시대에 세수가 부족해진다. 이 세수가 아니고요. 세금을 걷어들이는 게 부족해졌다. 아무래도 강성했던 로마 제국보다는 분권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왕권이 약화되었고 그래서 세금을 적게 걷다 보니까 통치력이 약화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아이러니하게 민주주의가 발달할 수 있는 배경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The Decline and Rise of Democracy라는 이 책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예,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 한 문장 한 문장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The irony of an early democracy in Europe is that it thrived and prospered precisely because European rulers for a very long time were remarkably weak. 자, 봅니다. The irony 그러면은 아이러니예요. 동의어로 paradox를 드릴게요. 모순이라는 거죠. Early democracy in Europe. 유럽의 초기 민주주의의 아이러니는 아이러니의 주어 is의 동사. 자, 유럽 민주 초기 민주주의에 상당히 아이러니한 것은 that 이하의 사실이에요. 자, it이 의미하는 건 뭐예요? 당연히 당연히 유럽의 초기 민주주의를 말하겠죠. 이 민주주의가 thrived, 번성하고 번영했다라는 건데요. Precisely because 그러면 정확히 이런 사실 때문이에요. 바로 이런 사실 때문에 유럽의 ruler는 통치자입니다. 여러분들, 유럽의 통치자들이, 즉 왕들이 매우 오랜 기간 동안 remarkably, 자, 현저하게 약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왜 아이러니냐? 여러분들, 민주주의 왜 발생합니까? 왕이 폭압적으로 막 강하게 밀어붙이니까 백성들이 못 살겠다 하고 일어나는 게 민주주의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이거는 어, 이 오랫동안 유럽의 통치자들이 약했기 때문에 민주주의가 일어났다. 그래서 아이러니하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thrived 번성하다, prosper 번영했다. 단어 외우시고요. 아이러니의 동의어 paradox, that은 접속사, 완벽한 문장 이어집니다. 두 번째 문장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more than a millennium after the fall of Rome, European rulers lacked the ability to assess what their people were producing and to levy substantial taxes based on this. 자, 봅니다. For more than a millennium. 천년 동안입니다. 밀레니엄이 천년이야, 천년. 야. 자, 언제냐? 로마의 멸망입니다. fall은 명사로 쓰였어요. collapse입니다. 로마가 붕괴되었어요. 망했어요. 사백칠십육 년입니다. 그로부터 어, 거의 십오 세기까지니까 약 한 천년 동안 유럽의 통치자들은 lack 뜻이 뭐다? 부족했다. 능력이 부족했다. 능력이 없었어. 어떤 능력? assess가 뭐다? 평가하다. 자, 그리고 to assess, to levy의 형광펜. 무슨 구조? 그렇지. 우리는 병렬 구조를 봐야 돼. 자, 뭘 평가하느냐? 뭘 평가하느냐? What 다음에 불완전한 문장 나오겠죠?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니까 목적 없죠? 자, 봐봐. 그들의 백성이라고 하자. 중세시대니까. 백성이 무엇을 생산하는지 평가하는 능력. 그러니까 농사를 지으면 얼마나 많이 짓는지 이걸 평가하는 능력이 없었대. 그리고 그 이것을 바탕으로 be based on, based on 뭐뭐를 바탕으로 이것이 뭔데? 그렇지. 백성들이 무엇을 얼마나 생산하는지를 평가하는 것을 바탕으로 상당한 세금이야. 상당한 세금을 부과할 이런 능력이 부족했대. 아, 그죠? <laughs> 그럼 돈이 없겠지. 그래서 그 다음 문장 가봅시다. 이럴 때 levy 대신에 impose의 동의어. 자, assess, evaluate, fall 대신에 collapse 동의어 딱딱딱 적어놔. 자, 그 다음에 The most striking way to illustrate European weakness is to show how little revenue they collected. 자, 봐봐. The most striking way라고 돼 있어. 자, striking에다가 눈에 띄는 적어. 그리고 conspicuous라고 한번 적어봐. conspic 단어가 좀 어렵죠? 이것도 눈에 잘 띄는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가장 눈에 확 띄는 방법인데 요 to부정사 있지. to부정사 있지. To illustrate European weakness. 앞에서 언급한 유럽 통치자들의 약함 있지. 이 유럽의 약함을 illustrate가 설명하다야. 다른 말로 depict라 적어도 괜찮아. 이걸 설명해 줄 수 있는 방법, to부정사 꾸며주고 있지. 가장 눈에 띄고 쉬운 방법이야. 쉽게 말하면 가장 눈에 띄는 방법이 주어고 is가 동사지. 자, to부정사 보어로 쓰였지. 명사적용법 보여주는 거야. 뭘 보여주는 거야? 그렇지. 얼마나 적은 revenue. Revenue는 세수. 자, 세금으로 걷어들이는 수입. 그들이 어, 징수를 했는지 이 말이지. 걷어들이다, 징수하다 이 말이지. 자, 요게 뭐라고? 의문사가 돼. How little revenue가 의문사가 되고, 자, 요것이 이제 주어 동사가 되면서 간접 의문문이 되는 거지. 자, 여기서는 학교 시험에 뭐가 나올 수 있어? 그렇지. 학교 시험에 요거 weakness, 약함. 어, 이거 strength 아니야. 그리고 how little, how little 이런 것들도 다 빈칸 넣기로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
됐지? 빈칸 넣기. 좋아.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을 보면 얘네들이 세금을 되게 못 걷었다라고 했는데 이러한 이유 때문에 세금 징수하는 사람들은 엄청난 양, 양의 세입을 걷어들일 수 있었다. 이거는 글의 흐름과 정반대의 내용을 말하기 때문에 앞뒤가 맞지가 않아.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삼 번이었고 학교 예상 문제니까 안 나오니까 내가 넘어가도록 할게. 곧바로 사 번 문장 그대로 가자. Europeans would eventually develop strong systems of revenue collection, but it took them an awfully long time to do so. 자, 그래서 유럽인들도 이 세금을 못 거두니까 뭔가 대책을 세웠겠. 유럽인들도 결국에는 어, 개발을 해. 어, 뭘 개발하냐면 strong, 강력한 시스템을 개발하지. Revenue가 세입이야. 세입 컬렉션 모은다. 이걸 이제 세입 징수라 그래. 세금을 걷어들이는 거. 세입 징수 시스템을 개발하려고 해. 하지만 it took them. 자, it takes는 시간이 걸리다잖아. 그들에게. 그들이 누구야? 유럽인들이겠지, 그지? 유럽인들에게 awfully 그러면 끔찍하게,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려. 그렇게 하는 데는 이랬습니다. 여기서 to do so가 의미하는 게 뭘까? 뭘 하는데? 그렇지. 요거를 이렇게 말해야지. 뭐 develop strong systems of revenue collection 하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거지. 강력한 세입 징수 시스템을 하기 위해서는 얼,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렸대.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자, 마지막 문장이야 벌써. In medieval times and for part of the early modern era, Chinese emperor and Muslim caliphs were able to extract much more of economic production than any European ruler, with the exception of small city states. 봐봐. In medieval times는 이제 중세 시대야. 중세 시대. 중세 다음에 근대거든. 이 근대를 얘들아 modern era라고 해. 중세 넘어가면 바로 근대야. 자, 그러니까 중세 시대와 초기 근, 근대 초기의 일부 동안 이랬습니다. 일부 동안. 자, 중세 전체와 근대 초기의 일부 기간 동안 그랬어. 됐죠? Chinese Emperor, 오히려 중국의 황제들과 무슬림은 이슬람 국가지. 이슬람 국가의 우리 칼리프 그러면 이슬람 국가의 통치자를 칼리프라고 하는데 얘네들이 자, 주어야. Were able to 할 수 있었대. extract가 뭐야? extract를 막 뽑아낸다 이런 뜻이거든. 얻어낼 수 있었대. 훨씬 더 많은 거를. 뭐 경제적 생산에 훨씬 더 많은 걸 뽑아냈다. 이걸 경제적 생산에 더 많은 걸 뽑아냈다. 쪽쪽 빨아냈다. 즉 세금을 징수했다라는 거야. 뭐보다? 어떤 유럽의 통치자보다. 자, 뭐죠? 작은 도시 국가의 예외를 제외하고는 이랬습니다. 예외가 있었지만 이런 뜻이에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요. extract가 얻어내다로 쓰였어요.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 extract와 distract, distract는 산만하게 하다잖아요. 어휘 문제 요거 나올 수 있고요. economy가 경제적 생산인데요. economical 그러면 이제 경제적인 혹은 절약적인 이런 단어니까 단어를 economic을 쓰는 게 맞습니다. 자, 요렇게 여러분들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을 예, 좀 배경 지식만 있으면 역, 역사 배경 지식만 있으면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주제만 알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 볼까요? The prosperity, 번영 혹은 뭐 발전. 초기 유럽 사회에서 이 민주주의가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요. 이 번영은 뭐 때문이었나요? 예, 통치자들요. 뭐, 뭘 못했어? 세금을 부과하지 못했대. levy가 부과하다죠. 요거 대신에 여러분들 어, 어떻게 된 거야? 요거 대신에 impose를 적어도 돼요. imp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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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pose tax, 세금. 세금을 부과하지 못했던 통치자들이 오랫동안 좀 어, 약한 상태로 있었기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좀 정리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여러분들 삼십오 번 문제 열심히 달려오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